스포츠 모드 밟아봅시다. 야. <laughs> 아무리 익숙하다고 해도 뭔가 이렇게 달릴 때 몸이 느끼고 반응이 나오는 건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시승하고 있는 차는요, BMW 전기 SUV의 기함입니다. BMW iX 60이에요. xDrive입니다. 어떤 느낌인지 너무너무 말씀드리고 싶은 게 많이 있습니다. 기대해 주시죠. 제가 이 차를 타자마자 냅다 밟으면서 시작했다는 것은 성능이 어마어마하다는 뜻입니다. 이 차의 최고 출력은 544마력이고요. 최대 토크는 78kgm예요. 제로백은 4.6초입니다. 무게가 2.6톤인데 제로백이 4.6초라는 건 정말 엄청난 힘이라는 거고요. 그만큼 빨리 달릴 수 있다는 거고, 차 안에서 느낄 수 있는 가속력의 체감 느낌이, 기상청에서 발표한 오늘의 온도는 영하 17도인데 체감은 막 영하 25도 막 이런 거, 그런 것처럼 4.6초라고 해도 체감은 훨씬 빠릅니다. 이 몸이 느끼는 중력 가속도라거나 막 소용돌이가 일다가 시야가 좁아지고 뭐 약간 이런 몸이 반응하는 게 있거든요, 속도에. 그런 반응들은 훨씬 강력합니다. 그래서 이 차의 성능 자체가 강력하게 느껴지고요. 아, 역시 전기차의 기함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죠. iX의 존재감이라는 것은 사실은 무척 강렬하거나 아주 미미하거나 둘 중에 하나였을 겁니다. BMW가 iX, 그러니까 i라는 전기차 브랜드를 계속 전개해 나오면서 SUV 앞에 i를 붙여서 iX라고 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iX는 기함입니다. 가장 프리미엄이고 그런 거죠. 이 차가 처음 나왔을 때 좀 갸우뚱했어요. 전통적인 라인업에서 어느 정도에 위치하는 차인지가 잘 감이 안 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뭐 X5, X7 뭐 이렇게 간다고 치면 X5는 뭐 어쨌든 X5잖아요. 그리고 X7은 엄청 크고 X1, 2, 3는 뭐 오케이 뭐 이렇게 약간 크기로 가늠이 되는데 iX의 프로포션은 무척 독특합니다. X5랑 비교를 좀 해드리면 X5보다 전장은 길고요, 휠베이스도 길고, 하지만 전고는 낮고 전폭은 좁습니다. 그래서 겉에서 보면 낮고 좁은데 길고 막 이러니까 차가 큰데 나도 잘 모르겠는 거예요. 딱 정리해드리면 깁니다. 휠베이스가 길고요. 그래서 이 휠베이스가 길어짐에서 느낄 수 있는, 실내에서 체감할 수 있는 공간의 너비가 넉넉합니다. 그게 첫 번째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X5는 되게 앞에 넓잖아요. 근데 그것보다는 조금 좁기 때문에 운전할 때 조금 편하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도시에서 좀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전고가 낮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BMW가 그들의 SUV를 SAV라고 부르잖아요. 우리는 SUV를 만들더라도 유틸리티, 그러니까 도구에 가까운 차를 만드는 게 아니라 액티비티, 활동적이고 BMW의 역동성에 걸맞는 차를 만들 거야 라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SAV라는 정의에 가장 잘 맞는 차가 어떻게 보면 iX인 것 같습니다. 제가 시작하자마자 보여드렸던 그 가속 성능을 한번 보세요. 깜짝 놀랐습니다. 가속 성능은 근데 제일 먼저 보여드렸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요, 그 뒤에 뭔가 더 있다는 뜻입니다. <laughs> 요즘에 전기차 막 테슬라가 막 치고 나올 때 다들 찬사를 보냈죠. 테슬라가 최고다, 역시 전기차는.
일론 머스크 막 와 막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때 사실은 뭐 저도 그랬고 저랑 결이 비슷하게 자동차를 바라보는 뭐 선배나 이런 얘기를 해보면 테슬라가 뭐가 좋은지 전혀 모르겠다 뭐 이런 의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평가의 근본은 뭐였냐면 프리미엄과 승차감이었어요. 승차감이 제대로 다듬어지지 않았다. 뭐 만듦새 이런 거는 일단 차치해두죠. 그거는 너무 눈에 띄는 단점이었기 때문에. 역시 자동차를 만드는 것은 쉽지 않고 수십 년 동안 쌓아온 노하우가 자동차라는 엄청난 기계와 인간 사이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이런 상호작용이랄까요? 승차감이라는 건 결국 그런 거잖아요. 그거를 다루는 기술에 있어서는 역시 전통적인 레거시 브랜드들을 따라올 수 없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죠. 하지만 전기차라는 새 운동장이 펼쳐진 마당에 그 운동장을 깔아버린 사람이랑 그 운동장에서 나중에 뛰기 시작하는 사람들이랑은 조금 다를 수 있겠죠. 비유가 좀 거칠긴 합니다만 어쨌든 내연기관의 맹주였던 브랜드들의 입장에서 전기차는 사실은 도전해야 하는, 그리고 많이 투자해야 하는, 출혈을 감당할 수밖에 없는 도전 과제였습니다. BMW나 아우디 같은 브랜드는 뭐 자율주행이나 이런 거는 일찌감치 앞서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전기차에서는 조금 아쉬운 행보를 보여주고 있었던 게 사실이죠. 근데 뭐 저는 하나도 안 아쉬웠어요. <laughs> 아, 그럼 빨리 사면 뭐합니까? 나중에 사도 되잖아요. 어쨌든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느긋하게 기다렸습니다. 이 원래 잘하던 브랜드들이 얼마나 잘하는지를 보기 위해서. 그래서 엄청난 차들이 나오기 시작했죠. 전기차들을 계속 만들어내는데 너무 성숙하고 너무 뛰어난 차들을 만드는 거예요. 포르쉐 타이칸, 그리고 아우디가 만드는 전기차들, 그리고 BMW가 만드는 전기차들이 뭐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고 뭐고 간에 다 뛰어났죠. i4, i5 다 너무 뛰어납니다. 애초에 처음 나올 때부터 좋았어요. 그 차는. BMW 다음을 전혀 잃지 않으면서도 너무 뛰어난 전기차였습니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 아니었는데도 너무 뛰어났죠. 역시 박수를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iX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죠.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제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딱히 단점을 잡는 차원을 넘어서서 프리미엄의 엄연한 프리미엄의 시장에서 그 시장에서의 맹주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지불해야 되는 가격의 어떤 대표적인 선, 그것이 얼마인가? 미니멈이 1억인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자동차 시장에서 1억 원은 써야 프리미엄에서 자동차로는 뭐 딱히 부러울 것이 없다, 뭐 이런 느낌? 어디 가서 뽐낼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돈이라면 1억 원을 써야 그때부터 뭔가 시작되는 것 같다는 느낌을 제가 받았는데요. iX가 그 기준에 무척 절대적인 근거가 됐습니다. 이 차가 1억 중반인데, 그러니까 1억 2천대죠. 승차감 최고, 주행 성능 최고, ADAS 최고, 소프트웨어 매우 좋아요, 디스플레이 좋아요, 디자인 좋아요, 도로에서의 존재감 좋아요. 이 차를 알아도 좋을 거고 몰라도 괜찮아요. 주행 가능 거리가 500km가 넘어요.
WLTP 기준은 700km가 넘었어요. 전혀 아쉬울 게 없잖아요, 이 차에 대해서. 디자인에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만 디자인은 호불호가 갈리는 게 좋습니다. 모두가 환영하는 디자인의 자동차를 저는 갖고 싶진 않아요. 내가 좋아하는 요소를 제가 주관적으로 즐기고 싶어요. iX의 디자인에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요소는 뭐냐면 역시 사이드 프로포션, 그러니까 사이드 프로포션의 독특함, SAV라는 BMW SUV의 정체성에 걸맞는 무척 독특한 높이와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SUV의 껑충함은 없고요. 근데 쿠페형은 아니에요. SUV 형태인데 낮아요. 그리고 옆에서 보면 옆에 별다른 선이 없죠. 깨끗합니다. 그것도 정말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iX라고 C pillar 뒤에 그렇게 들어가 있는 것도 썩 예쁩니다. 휠도 예쁘고요. 앞으로 이렇게 내려가 있는, 그러니까 보닛으로 내려갈수록 살짝 하강하고 있는 선도 역동적으로 잘 만들었죠. 그런 점에서 마음에 들고, 그리고 헤드램프 디자인도 되게 날렵하고 새로운 디자인 언어가 적용이 되어 있죠. 세로선이 약간 스피디하게 착착 이렇게 가 있잖아요. 그게 이 아래쪽에 있는 에어 인테이크하고도 무척 잘 호응하고요. 인테리어에서도 그렇게 샥샥 들어가 있는 그 디테일들이 인테리어에서 호응하는 그런 선들을 많이 찾아보실 수 있죠. 이를테면 저 앞에 있는 공조장치도 샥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문에서 보면 그 시트 조정하는 요 크리스탈 앞에 문 여는 버튼이랑 도어 락 버튼, 그게 있는 은색 선도 샥 이렇게 대각선으로 무척 스피디하죠. 역동적이고 이런 선들이 있죠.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정말 깔끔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인테리어를 깔끔하게 디자인한다는 건 요소를 다 없애버린다는 게 아니라 적절한 요소들을 예쁘게 배치하고 불필요한 것들을 눈에 안 띄게, 버튼이 많아도, 이거 여기 버튼 많잖아요 지금 이 밑에. 근데 운전할 때 시선은 보통 여기에 있고 여긴 잘 안 보인단 말이에요. 괜찮아요. 공조장치 되게 깔끔하고 비상깜빡이도 이 안에 잘 들어가 있고 버튼들도 여기 숨어 있고 이렇기 때문에 진짜 깔끔한 느낌으로 운전하실 수 있고, 그리고 처음으로 일체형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들어갔던 것도 이 iX였죠. 시선을 조금 아래쪽으로 돌려보면 여기는 약간 floating이죠. 여기 떠 있고 이 아래쪽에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 컵 홀더가 있고요. 그리고 크리스탈을 적극적으로 썼습니다. 근데 7급에 들어가는 스와로브스키는 아니에요. 이거는 크리스탈 컷입니다. 그래서 이 옆에 보면 시트 각도 조절하는 이 부분도 크리스탈로 되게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앞에 다이얼도 크리스탈이고, 요 기어 조정하는 레버도 크리스탈이고요. 볼륨 조정하는 요 다이얼도 크리스탈입니다. 사소하지만 기분이 좋죠. 내연기관이면 뭐 조금 더 쌀 수도 있겠지만 지금 시장에서 전기차 중에 고른다 라면 저는 이 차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얘는 뭐 타는 것마다 다 좋다 그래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걸 한편으로 묶어서 비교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우디 e-tron이랑 이거는 되게 다른 맥락이에요. 디자인도 다르고 승차감도 다르고 다 달라요. 일단 여기까지만, 오늘은 iX 리뷰니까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른 맥락에서 설명을 해드리건데 이 차는 뭔가 반짝반짝하고 뭔가 스웩, 라운지 같은 <laughs> 호텔 같은 그런 화려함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80년대에 아메리칸 사이코 있잖아요. 아메리칸 사이코라는 영화를 보시면 거기에 그 되게 블랙 코미디인데 여피족이 주인공이거든요. 크리스찬 베일이 어마어마한 연기를 하고 있죠. 거기서 그 여피족의 자동차가 BMW였어요. 무척 성공한 어반 워커죠. 도시에서 활동하는 정말 성공한 전문직들이 타는 그런 차가 BMW였고, 승부욕에 불타고 이겨야 되고 뭐 약간 그런 기본적인 이글이글함이 BMW에는 있어요. 근데 그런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차가 크리스탈을 쓰는데 민자로 이렇게 부드럽게 만들 수는 없잖아요. 화려하게 해야지. 그리고 이런 게 취향이기도 합니다. 이런 게 마음에 들면 내가 XC90을 살려다가 이걸 봤는데 뭐 가격 차이 많이 나지만 성격도 너무 많이 다르지만 나 그 크리스탈이 너무 갖고 싶어. <laughs> BMW의 그 화려한 크리스탈이 갖고 싶어. 가져야죠. 그리고 프리미엄의 세계에서는 그런 취향에 무척 높은 가격을 지불하고 우리가 소유를 하는 거죠. 그런 세계입니다. 그런 세계에서 저는 정말 안정적인 시장에 iX가 있다고 보고요. 소리 한번 들어보실래요? 이 소리? 한스 짐머가 만든 소리죠. 전기차에서 어떤 좋은 느낌을 주기 위해서 누군가 인공적으로 만든 소리 중에 역시 최고 수준입니다. 제가 이 차를 처음에 타봤을 때 이 소리를 어떻게 표현했냐면 약간 듄 같은 느낌이에요. 듄도 오리지널 사운드트랙을 한스 짐머가 했죠. 근데 듄은 어떤 느낌이 있냐면 일단 SF잖아요. 언젠지 모르는 미래인데 정말 땅을 딛고 서는 영화죠. 거친 각박한 환경에서 딛고 일어서는 용사의 영화인데 그런 얘기입니다. 미래적인 소리가 나지만 우리가 네 바퀴로 땅을 지치고 달릴 때 들었던 그 거침을 잊지 않았다. 한스 짐머가 소리를 아는 사람이죠. 소리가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너무 잘 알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약은 약사에게, 음악은 한스 짐머에게, OST는 한스 짐머에게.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이고요. 사륜은 기본이고 여러 가지 옵션들 뭐 충분히 들어가 있고 BMW ADAS 기능은 뛰어나죠. 제일 좋아하는 건 뭐냐면요, 이게 지금 회생제동이 어댑티브로 설정할 수가 있는데 이 어댑티브 회생제동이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얘는 도로 상황에 따라서 뚫려 있으면 글라이드하고 앞에 차가 있으면 브레이크를 걸어줘요. 계속 회수하는 거예요, 에너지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걸 받을 때 배터리 100%에 주행 가능 거리 490km, 뭐 오케이, 그냥 그러고 받았어요. 지금 배터리 68%에 주행 가능 거리가 409km예요. 제가 아까 한참 또 켜놓고 촬영했단 말이에요. 배터리가 거의 한 30 몇 프로 달았는데 주행 가능 거리는 80 몇 킬로밖에 닳지 않았죠. 이런 겁니다. 이런 게 기술이죠. 500km 이상의 주행 가능 거리를 가지고 있는 기함급 전기차, 모자란 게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실은 이 iX에서 혼자 되게 변태같이 좋아하는 디테일이 있는데 뭐냐면 뒷좌석 소파예요. 제가 이걸 시트라고 얘기하면 안 돼요, 여러분. 이거 소파입니다. 뒷좌석 시트의 편안함을 이야기할 때 이 iX를 경험하지 않고서는 뭐 이거 얘기할 수 없어요. 기왕 변태로 이야기를 시작한 김에 조금 더 가보죠. 저는 이 차를 탈 때 허벅지의 아랫부분이 시트에 닿기를 추천드립니다. 짧은 치마나 반바지를 입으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긴 바지를 입고 계신다면 바지를 내려보시거나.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가죽의 질 첫 번째 너무 좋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눌렀을 때 그 폭신폭신한 정도가 기가 막힙니다. 얘는 폼이 너무 탄탄하게 몸을 받쳐주는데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이 눌리는 게. 그러니까 내 피부랑 근육 정도랑 같이 호응할 수 있는 두께까지는 몰랑몰랑하고 그 밑에서는 받쳐주는 거예요. 이 윗부분에 오면 감동이 조금 더 배가 되죠. 윗부분은 어깨를 이 끝까지 이렇게 감싸고 있잖아요. 시트가 여기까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앉아도 이 어깨를 다 받아줘요. 내 몸을 다 받아줘요, 저 시트가. 그래서 뒷좌석에 앉으시는 분들을 배려하기에도 너무너무 좋다. 그런 점에서도 역시 확실한 프리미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기 때문에 저 바닥이 확실하게 평평합니다. 이것도 역시 뒷좌석에 앉는 분들에게는 무척 좋은 경험이 되실 겁니다. 자, 마지막. 어쩌면 BMW를 선택하는 사람들이 아, 진짜 BMW니까 산다, 이런 마음으로 구매하게 되는 BMW의 유일한 아쉬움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역시 이 사운드 시스템 인데요. 이 차에서는 그런 소리 아마 못 하실 겁니다. 4호에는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자, 그거는 못 들어봤으니까 뭐라고 말씀드릴 수 없겠습니다만 BMW에 들어가는 하만카돈 뭐 전혀 막 박수칠 만한 사운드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괜찮아요. 그래서 그것도 나쁘지 않은 수준이라고 예측할 수 있겠고, 지금 이 60에 들어가는 사운드 시스템은 바워스 윌킨스입니다. 볼보에 들어가는 바워스 윌킨스를 딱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다릅니다. 볼보는 볼보다운 느낌이 살아있고, 그리고 여기에는 BMW다운 느낌이 살아있죠. 두 개 다 들어보신 분들은 이게 무슨 얘기인지 그냥 이렇게만 얘기해도 알아들으실 텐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자면 볼보 쪽이 조금 더 공간감이 살아있는 느낌입니다. 아까 모든 걸 노멀로 했을 때, 그 뭐 다른 모드 안 썼을 때 그런 느낌이 있고요. 얘는 조금 더 악기 하나하나, 타격감 하나하나, 공기의 울림 하나하나 이런 것들이 더 액티브하게 살아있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음악을 듣는 재미가 상당하죠. 다른 느낌으로 상당합니다. 제가 그냥 가요랑 팝 이런 거 막 들으면서 왔는데요. 되게 재밌습니다. 안 들리던 소리가 들리고, 그리고 듣던 소리가 다르게 들리고, 오래 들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떤 노래를 듣느냐에 따라서 그건 좀 다를 수 있겠는데요. 막 big beat 일렉트로니카 이런 거 3시간 연속으로 듣고 이러면 피곤하겠죠. 뭐 뭘로 들으면 안 피곤하겠습니까? 그죠? 그런 맥락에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iX60급에 들어있는 이 바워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은 무척 훌륭하다. 이거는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을 열고 지금까지 계속 생존해 오면서 옛날에 GQ에 원고 쓰던 때랑은 조금 다른 취향을 갖게 된 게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브랜드가 BMW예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요. 저는 사실 BMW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BMW가 훌륭함을 인정하는 거랑 좋아하는 거랑은 다른 얘기입니다, 여러분. 취향으로 치면 뭐 아우디에 훨씬 더 가까운 사람이죠. 근데 BMW를 타면 탈수록, 그러니까 이 브랜드가 이 시대의 도전 과제를 해결해가는 과정, 이걸 격파해가는 태도, 자동차를 계속 만들어가는 고집, 그리고 뭔가 스스로 계속 부숴나가는 거. 여기는 대기업이잖아요, BMW는.
글로벌 기업이잖아요. 근데 이 BMW라는 회사는 마치 스타트업처럼 움직입니다. 정말 역동적으로 움직여요. 정말 그들이 만드는 차랑 이 행보가 비슷해요. 그러니까 이 일관됨에 사람이 환장하는 거예요. 10년 넘게 이 회사를 지켜봐온 사람의 입장에서는, 저널리스트의 입장에서는 어씨, BMW 대단한데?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들이 전개하는 브랜드 미니, 롤스로이스 다 멋있잖아요. 미니랑 롤스로이스는 영국 브랜드인데 가지고 왔죠. 근데도 그 British DNA를 절대 훼손하지 않고 지켜가면서 BMW가, 그게 멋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BMW에 점점 반해가는 과정을 정우성의 더파크를 운영하면서 되게 좀 신기한 방식으로 깨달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iX60을 시승하면서 저의 그런 마음을 숨기지 않고 드러낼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한 시승이었습니다. 1억 중반의 돈을 BMW 전기차에 투자하실 수 있는 분은 지금 이 시대에 이것을 꼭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후회 안 하실 겁니다. 기함이에요. SAV의 기함입니다. 기함에 걸맞는 풍요로움과 화려함과 승차감, 역동성, 가슴이 똑 떨어지는 가속 성능, 스릴 이런 거 다 느끼실 수 있을 거고요. 제가 여기 지금 뭐 미처 다 말씀드리지 못한 숨어있는 기능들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bmw ix 60 xDrive였습니다. 지금까지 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 더파크 정우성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